그 임차권 등기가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요, 지금까지 그 목적물에 갖고 있었던 대항력이란 권리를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음, 안녕하십니까. 미소경매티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권리 분석을 할 때 자주 언급되는 용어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임차권 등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임차권 등기는 무엇인지 법무사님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되는 권리랑 인수되는 권리 분석하는 중에 임차권 등기라고 나와 있는 부분들을 이제 자주 보게 되는데요.
음.
임차권 등기가 무엇인가요?
임차권 등기라는 건요, 임차인이 그 임차하고 있는 목적물 등기부에 내가 이런 권리가 있다면서 임차권을 갖다 등기하는 게 이제 임차권 등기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 등기는 당사자 간의 어떤 합의를 통해서 약정을 통해서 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인데요. 우리 경매에서 나와 있는 임차권 등기는 대다수가 서로 약정을 통해서 하는 등기가 아닌 거의 임차인이 일방적으로 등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대다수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음, 일방적으로도 그럼 가능한 건가요? 그게 어떻게 등기를 하는데 합의 없이 가능한 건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원칙은 우리나라 등기제도는 공동신청주의죠. 그래서 당사자 간에 서로가 합의가 있어야만 등기를 격려하는 건데, 근데 예외적으로 우리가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임차인이 계약이 만료가 된 시점에 임차인은 자기가 점유하고 있는 목적물을 임대인한테 돌려주고 인도해주고요.
네.
그러면 임대인은 어떤 의무, 의무가 발생되죠?
네. 이제 보증금을 반환해줘야죠.
어, 그렇죠. 임대인이 무슨 내용인지 몰라도 보증금을 갖다가 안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임차인 입장에서 물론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계속적으로 살고 아니면 계속적으로 장사하고 이렇게 점유하고 있으면 상관이 없겠는데, 임차인도 급한 사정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다른 곳으로 또 급하게 지금 전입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든가, 사업장을 이쪽으로 옮겨줘야 그쪽에서 어떤 입찰을 갖다가 들어갈 수, 참여할 수 있다든가, 이런 어떤 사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른 곳으로 옮기면서 어, 전입이라든가 아니면 사업자 등록 자체를 갖다가 어떤 그 목적물에서 상실이 돼버리면요, 지금까지 그 목적물에 갖고 있었던 대항력이란 권리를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결국 그런 대항력을 구비하기 위해서 결국 우리가 대항력의 가장 원칙이 등기를 해놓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인 등기는 우리가 등기소의 당사자가 둘이 손잡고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특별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라 경료된 임차권 등기는요, 근데 임차인이 등기소로 가는 게 아니고 법원으로 일방적으로 가서 신청하는 거죠. 좀 다르죠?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다면 그 임차권 등기의 효력이 임차인이 법원에 신청을 한 그 순간부터 이제 효력이 발생이 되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언제부터 그게
음, 이 임차권 등기를 갖다가 신청했다고 해서 바로 나의 대항력이 소급해서 그때부터 적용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 임차권 등기가 그 임대 목적물 등기부에 기록이 된 날로부터.
확실히 이제 등기가 된 순간부터.
그렇죠. 된 이후에 이제 전입을 다른 곳으로 어, 이전한다든가 아니면 사업장을 옮기다든가 이렇게 하셔야지, 만약 신청만 한 상태에서 아, 법원에 내 신청했으니까 그 다음에 다 이제 이사 가도 되겠지, 사업장을 옮겨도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요, 결국 그 사람의 대항력은 사라지고 등기를, 임차권 등기를 경료한 날 다시 대항력이 발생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반드시 등기까지 경료된 거 보고 다른 곳으로 가자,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어쨌든 임차인 입장에서는 등기를 하는 비용이 또 발생할 것 같은데 이 비용은 그러면은 신청하는 임차인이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임대인이 지불하게 되는 건가요? 그것도 궁금한데요.
음, 누구 때문에 지금 발생되는 비용이죠?
임대인 때문에.
그렇죠. 임대인이 원래 보증금을 돌려주면 굳이 임차인이 이런 번잡스러운 걸 하지 않, 않겠죠.
네.
그럼 결국은 비용 발생한 주체가 줘야겠죠.
네. 아, 그렇군요.
음.
그러면은 임차권 등기를 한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하지 않아도 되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음, 여러분들 구분해야 될 게, 당사자 간의 어떤 계약을 통해서 한다 그러면 등기 목적란에 보시면 임차권 설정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설정이라는 단어가 목적란에서 보일 거예요.
음,
그런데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라 등기된 임차권들은요, 등기 목적에 설정이라는 용어가 사용을 안 합니다.
네. 아,
그 다음 원인 기타 사항란 같은 데 보시면은 그 사람의 임차 보증금, 뭐 차임 있으면 차임, 전입일자, 확정일자, 점유개시일자, 거기에 다 기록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임차권 등기에 따라서 경료한 임차권자들은요, 경매가 들어갔을 때 굳이 배당 요구를 안 해도 됩니다.
네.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네, 보증금에 대한 부분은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 등기에서 어떻게 소멸이 되는 건가요?
음, 그렇죠. 일단은 배당 요구를 갖다가 안 해도 당연 배당권자에 들어간다 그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말소가 원칙이 되겠죠.
네. 네.
다만 보증금을 만일 배당을 일부를 못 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게 말소가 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그렇게 대답하시면 안 되죠. 이제.
<laughs> 말소 기준 권리 위에 있는 경우에는 네, 말소되지 않고 말소 기준 권리 아래에 있는 경우에 말소가 되겠죠.
그렇게. 네. 말소되지 않고, 네. 당연합니다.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항시 말소 기준권리를 잡으셔가지고요.
네. <laughs>
그런 식의 기준권리 아래냐 위에냐를 갖고 판단하시면 좀 쉬우실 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임차권 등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